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등학생 돌기단소 교실 열 번째 시간으로서 악보 보는 법, 즉 정간보 보는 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간보를 단소로 연주하기 전에 악보를 익숙하게 하기 위하여 율명을 통해서 노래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행기였죠. 비행기인데 우리는 지난 시간에 서양음악 악보로, 즉 오선보로 미, 레, 도, 레, 미, 미, 미 이렇게 노래했었죠. 오늘은 우리나라 전통음악의 율명 중에서, 율 중에서 태황무, 요 세 음으로 되어 있는 비행기란 곡을 한번 노래해 볼게요. 이 정간보는 어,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예. 자, 밑으로 내가 내려갈게요. 태황무황 시작. 태황무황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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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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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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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황무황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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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 황, 태황무. 네. 자, 잘했어요. 자, 이 정간보에서의 그 악보 음의 길이는 한 정간 안에 음이 하나 있으면 한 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한 박이고, 두 박이 되려면은 한 한 박에 써놓고 그 밑에 칸을 떼어놓으면 이게 두 박 되는 거예요. 또 한 음을 써놓고 밑에 두 칸을 떼어놓으면 이 세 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태 같은 경우는 한 박자가 남죠. 한 박, 한 박자하고 이게 막대기 작은데 여기까지 간다는 얘기죠. 이것은 한 박자 반. 그러니까 태황. 이거는 한 박자 반, 이거 반 박자. 그래서 태왕, 무왕, 태, 태, 태 두 박자, 한 박자 황, 왕, 두 박자 황, 한 박자 태, 태 두 박자, 태 한 박자 반, 황, 무왕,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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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 왕, 태, 황, 무. 네.
여러분 신기하죠? 오선보로 배웠던 아리랑이 이렇게 정간보에서 되잖아요. 예, 무슨 말이냐면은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가사가 있고 그 옆에 에, 그 멜로디, 가락이라는 게 있어요. 가락. 이 가락에 의해서 노래가 결정되고 그 가락에다가 가사를 얹어서 부르면 노래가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미 우리는 비행기라고 하는 곡이 오선보를 통해서 그 가락이 우리 머릿속에 다 있어요. 예, 있기 때문에 쉽게 우리가 이것을 노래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예요. 다시 한번 태왕 시작. 태왕 무왕 태태태 황황황 태태태 태왕 무왕 태태태 황황 태왕 무. 네, 이제 이렇게 노래를 통해서, 성악을 통해서 악보를 익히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악기를 가지고 태를 불고 황을 불고 무를 불면은 이게 노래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악기라는 것이 아니라 노래로 악보를 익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시기 때문에 악기는 안 되게 다음 시간에 하겠는데요. 일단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 이렇게 정간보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노래가 되는 거구나. 이제 전혀 어, 모르는 곡도 한번 우리가 도전해 볼게요. 네, 에, 문화의 민족이라고 하는 곡인데요. 처음 보는 거죠. 네, 에, 여러 학생들이 단소를 쉽게 배우기 위해서 어, 태황무 림 중이라고 하는 이 다섯 개의 그 단소 어, 유를 연습할 수 있는 곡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게 급조로 한 곡인데요. 이거는 특별하게만 어려운 게 아니라 비행기라는 곡을 조금 더 변화시켰어요. 즉 비행기가 태황무로 돼 있죠. 요 세음에다가 임중이라고 하는 임중이라고 하는 음을 더해서 다섯 음으로 만들어진 거거든요. 자, 어, 우리 한번 같이 볼게요. 태황무황 태황무황 태황무림중 됐죠? 그 다음에 임, 임중임, 무무황황, 태황무리, 어, 황무. 됐어요? 그러니까 태왕무황, 태왕무황, 태왕무림중, 임, 임중임, 무무황황, 태왕무황무. 네. 됐죠? 네. 그러니까 비행기, 비행기 요 앞부분에다가 요 셋째, 이걸 각이라고 그러는데 셋째 각을 하나 더 만든 것밖에 없어요. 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태왕무왕 시작. 태왕무왕 태왕무왕 태왕무림중 셋, 넷, 임, 임중임, 무무황황, 태왕무황무 쉬고. 됐죠? 네. 이렇게 이 정간보로도 노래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 모르는 곡이지만은 이렇게 반복해서 자꾸 노래해서 그 가락을 익히고 난 뒤에 그 가사를 얹으면 노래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태왕무 시작. 태왕무왕 태왕무왕 태왕무림중 임, 임중임 무무황황 태왕무황무. 네. 이렇게 한 칸에 한 정간에 음이 하나 있으면은 한 박이고, 한 정간에 음이 하나 있고 그 밑에 작은 작대가 있으면 거기까지 가서 한 박자 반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반 두 개, 그러니까 즉 한 정간에 두 개 있으면은 하나의 반박씩 돼 있고, 또 밑에 이렇게 어, 칸을 띄워주면은 그거만큼 그 음이 길게 된다. 이것이 정간보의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이에요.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처음 보는 곡은 어렵지만은 이렇게 계속해서 쉬운 것들은 우리가 충분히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가 어, 비행기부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어, 이제는 노래도 하고 또 단소로 배울 수 있는 그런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간보 보는 방법, 노래로 하는 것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